자, 여러분들 농지 봄 되니까 많이 빌리러 다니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봄 되면 농지를 빌리기가 더 힘들어요. 더 힘들어. 어디서 빌릴 거예요? 온비드? 응, 그렇지. 온비드의 가장 문제점이 뭔지 알아요?
비싸요.
네, 너무 비싸요, 솔직히. 한 20만 원, 30만 원 해도 낙찰가를 보면 100만 원이 훌쩍 넘는 게 기본이에요. 오늘은 영농경력에 활용할 수 있는 농지를 빌릴 곳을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농어촌 알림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이 농어촌 알림이라고 하는 서비스에 들어가시면 귀농 귀촌도 있고 또 텃밭 매물도 있고 농지 빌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농지 매물은 개인 수탁 매물이에요. 개인 수탁 매물이 무슨 말이냐면, 나 이거 농어촌 공사를 통해서 누구 매수자 좀 찾아줘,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대부료도 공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료를 높게 준다는 사람한테 준다는 것이 아니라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전화하면 빌려줘요. 이 농어촌 알림이를 적절하게 사용하면 좋은데 이게 수도권에는 조금 농지가 많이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가평 조금 있고 조금 인기 있는 용인이나 이런 쪽은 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쪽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이게 개인 수탁 매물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사람과 계약을 하는 거냐? 그거 아니에요. 말 그대로 농어촌 공사에서 부동산 중개소 역할을 해요. 그래서 부동산 중개소 역할을 하는 농어촌 공사와 계약을 하고 돈도 농어촌 공사에 대요. 그러면 이 농지를 빌리면 내가 농지 대장에 내 이름을 올리고 경영체 등록을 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있으니까 말씀하시겠죠.
그렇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와 조금 연고가 되는 지역, 조금 수도권에서 조금 외진 곳, 이런 곳에 농지를 충분히 확보하실 수가 있어요. 단순히 내가 농사를 어떻게 지어야겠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텃밭 매물도 있으니까 이 텃밭 매물도 한번 찾아보시고요. 귀농귀촌 서비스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근데 여기가 안 알려져 있으니까 또 제가 찍으면 많이 알려지겠죠 또. 근데 옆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이 전화번호로 연락하셔서 내가 이 농지를 빌리겠다 해서 계약서를 쓰러 가시면 됩니다.
특별한 자격 제한은 없어요. 근데 이제 지역에 따라서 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필요는 하겠지만 지금 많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개인 수탁 매물을 여기서 빌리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그게 아니고 자기가 아는 지인의 농지를 빌린다라고 하면 두 분이 손 꼭 붙잡고 어디로 가시라고 했죠? 예, 농지은행으로 가셔서 서류를 가지고 두 분이 계약을 하시면 돼요. 물론 여기에서도 비용은 개인 간에 맞출 수는 있지만 여기에서 나오는 비용은 농지은행에서 결정합니다. 이것만 영농경력으로 인정을 해주고, 그거 외에 개인적으로 내가 농지를 빌렸고 농사 열심히 지었고 이거 영농경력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영농경력을 반드시 이어서 5년을 꾹 채우려고 하지 말고 1년 해보다가 안 되면 그냥 그만하시고 다른 농지 또 빌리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이것을 좀 느슨하게 잡아야지 막 내가 지금부터 해서 5년간 계속 농사를 짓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농어촌 알림이 또 매주 화요일에 올라오는 농지은행의 서비스, 이것까지 잘 활용하셔서 영농경력을 잘 확보하시고 농지연금에 대한 요건 그리고 기간 이런 부분은 다 충족하시기 바랍니다.
시우님, 그러면 영농 여건 맞추기 위해서 어떤 작물 심으면 좋아요?
솔직히 봄철에는 다 잘 자라니까 뭐든지 뭐 심으라고 하긴 하겠는데, 여기 보시면 뭐예요 이게? 예. 이 쪽파는 겨울에 심어 놓은 거예요. 솔직히 이 정도는 낮은 비닐하우스를 좀 해놓는 게 좋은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저 뒤쪽은 죽었어요. 앞쪽만 좀 살았고. 그리고 봄에 뭐 좀 심어 놓으려고 생각하시면 저는 시금치가 조금 낫다고 봐요. 이런 밭에는. 그러지 않고 막 굉장히 척박한 땅이다 라고 하면 옥수수. 옥수수는 비료나 퇴비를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예, 안 줘야 돼요. 옥수수는 굉장히 척박한 땅에서 잘 자라지, 비료나 퇴비를 주면 머리만 길쭉하게 자라서 먹을 게 없어요. 보기엔 좋은데 먹을 게 없어.
그리고 이 쪽파는 손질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일 만만한 게 시금치. 시금치. 지금 시금치 밭에 심어 놓은 것은 경영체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해야 되는 것들은 다 작물이 한 이 정도는 자라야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신청하시기보다는 지금은 뭐 어떤 씨앗을 뿌려서 바로 나는 거. 민들레도 괜찮고요. 민들레 먹어요. 예.
약으로 많이 나가나요?
아니요, 그냥 쌈을 싸서 먹는 것도 되고, 또 민들레 뿌리는 또 말려서 팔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여기도 농사짓기 굉장히 힘들었나 봐. 옥수수 심었어. 그리고 수확을 안 했어. 수확을 한 것처럼 보이나요? 그리고 저도 처음 봤어요. 옥수수 대가 이렇게 얇은 거. 그러니까 농사가 안 되는 지역이죠. 봄철에 농지를 빌리면요, 거의 이런 상태로 빌려줘요. 거의 이런 상태로 빌려줘요. 여러분 딱 보시기에 제일 힘든 게 뭔 것 같아요? 이 비닐, 이거 비닐 사람 손으로 다 뜯어야 하거든요. 잘 뜯어져, 안 뜯어져? 이거 삭어서 다 찢어져요. 그냥 찌그러져. 제가 볼 때 이 정도 밭에 이 비닐 다 뜯으려면 한 3, 4일 작업해야 돼요.
혼자?
혼자 하실래요? 누구라도 끌고 와서 같이 해야지 이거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또 이 상태로 뭐가 되지도 않고, 그리고 <laughs> 밭 가를 때 저쪽에 지금 들깨거든요. 들깨? 저 상태로 놓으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를 때 땅 파고 또 묻어야 돼. 그래서 농지 빌리는 것은 빌리실 때 내가 어느 정도까지는 다 한다라고 생각해야지, 깔끔하게 나와 있는 밭을 빌린다? 그런 거는 쉽지 않아요.